안녕하세요 여러분, 메리지입니다. 여러분, 오늘은 드디어 운동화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. 운동화가 은근히 사기 까다로운 아이템인 게 패션의 전반적인 큰 흐름 말고 운동화의 유행의 흐름이 조금 있어서 혹자는 이건 이제 사면 늦었네, 이건 촌스러워졌네, 뭔가 운동화만의 이제 세계관이 있으니까 많은 분들이 조금 어려워하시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운동화 가격 왜 이렇게 비싸졌나요? 그러면 또 우리가 또 고민이 되니까 그래서 제가 운동화를 어떻게 사면 좋을지 명쾌한 기준을 조금 세워드리고 이제 추천템까지 같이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그래서 우리 보통의 옷 잘 입고 싶으신 분들이 어떤 운동화를 사면 좋을지에 대한 고민의 결과니까요. 오늘 도움 되실 겁니다. 자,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. 자, 먼저 운동화는요, 요 세 가지 기준만 잘 지켜도 잘 샀다 싶으실 겁니다. 자, 첫 번째는 편하고, 두 번째는 코디가 잘 돼야 되고, 세 번째는 적당한 유행템, 이렇게 기준을 해서 고르는 겁니다. 일단 운동화가 편하지 않으면 왜 사나요? 더 길어 보이는 구두를 신지? <laughs> 이건 뭐 당연한 거니까 패스. 그럼 두 번째, 코디 잘 되는 운동화. 이거는 진짜 중요한 게 운동화가 청바지, 레깅스에 어울리는 건 당연하죠. 근데 슬랙스, 스커트, 반바지에 이렇게 멋지게 또 어울려야 되잖아요. 우리 또 요런 느낌 놓칠 수 없죠. 그래서 운동화를 추천드리면서 각각의 스타일링 팁까지 직접 입고 이제 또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각 운동화별 핵심 코디 포인트랄까요? 그래서 유명하다고 해서 이 운동화를 사긴 샀는데 이거 어떻게 코디해야 될지 영 댕채 모르겠다 이러시는 분들께 많이 도움이 되겠죠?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기준인 적당한 유행템이란 유행 없이 그냥 클래식 아이템으로 쭉 가는 거냐, 아니면 지금 유행이긴 한데 적어도 1년 이상은 계속 지속될 거냐 라는 것들을 보는 거죠. 내가 골랐는데 이미 유행 끝나버렸어 이러면 절대 안 되니까요. 또 엄청나게 핫해서 resell가가 원래 가격에 몇 배씩 주고 사야 하는 구하기 힘든 레어템 운동화는 딱 배제를 했습니다. 최대한 구하기도 쉬운데 코디도 잘 되고 그리고 게다가 편한 거, 요런 것들로 추렸으니까요. 지금부터 보실게요. 이 컨텐츠를 무려 2년이나 준비했다는. 자, 먼저 코디할 때 가장 기본이 되는 나이키의 코르테즈입니다. 거의 흰 티 수준으로 너무 기본이죠. 게다가 요즘 운동화에도 레트로 감성이 막 뿜뿜 올라오는데 올해 트렌드인 미니멀리즘 룩에 이 코르테즈의 깔끔한 디자인이 딱 어울려서 보그에선 올해 가장 많이 보일 신발로 뽑아놨을 정도이거든요. 게다가 청바지, 슬랙스, 스커트 등 어디든 잘 어울리는 아이템이라 일단 코르테즈는 없으면 하나쯤은 사시는 거 완전 추천드립니다. 여러 컬러가 있고 다 있으면 뭐 너무 좋겠지만요. 당연히 화이트와 블랙은 꼭 들어간 컬러가 확실히 어디든 잘 신게 되겠죠. 코르테즈의 이런 블랙과 화이트 덕분에 어느 컬러 하의에도 잘 어울리는 거랍니다. 저는 코르테즈 중에 이 화이트, 블랙, 블루 에디션 요거를 가지고 있어요. 근데 이 코르테즈는 이렇게 좀 발볼이 좁은 편이라 저 같은 발볼 부자의 왕발에게는 이렇게 착화감이 엄청나게 편하지 않습니다. 또 소재도 좀 딱딱한 가죽이니까요. 근데 또 쿠션감은 있고 또 가벼워가지고 착화감은 나쁘지는 않은 정도예요. 근데 무엇보다 이거의 장점은 이것만 신으면 발이 얄쌍하고 작아 보여서 내가 240인가? 라는 <laughs> 착각을 들게 해주는 신발입니다. 그리고 스타일링은 이렇게 블루가 있어서 일단 청바지에 잘 어울리죠. 근데 코르테즈를 더 쿨하게 입는 팁은요, 엄청 화려하게 정장스럽게 꾸미고 코르테즈를 탁 신어주는 거죠. 코르테즈가 포멀에서 오는 그 느끼함을 빼주거든요. 색도 이렇게 대비감을 준다면 쿨함이 더 돋보이겠죠? 또 코르테즈는 이렇게 짧은 하이들이랑 양말을 다양하게 매치하는 것도 너무 예쁜 방법입니다. 이렇게 살짝 굽이 있어서 다리가 조금 더 날씬해 보이고 길어 보이는 느낌이거든요. 코르테즈의 바디에 화이트 컬러를 삭스에도 이어주면 다리가 더 길어 보이는 방법이겠죠? 블루 굽이랑 비슷한 하늘색 양말에 상의도 또 반복시켜주면 또 조화롭습니다. 자, 그리고 하나 더 산 게 코르테즈 아이보리 컬러인데요. 이렇게 밝은 웜 그레이 바탕에 아이보리 끈, 그리고 블루의 이 로고가 너무 예뻐가지고, 근데 게다가 세일하길래 당장 샀죠. 네임드된 유명한 아이템은 아닌데 이게 또 코디가 완전 잘 됐습니다. 일단 블루 덕에 청바지에도 좋고 이런 와이드 핏 크림 슬랙스에는 화이트보다 더 부드럽게 연결이 되는 느낌이었어요. 그리고 다가올 봄엔 화이트 진에도 잘 입겠죠? 또 이 코르테즈는 화려함을 또 덜어주는 역할을 하니까 이렇게 새틴 스커트에 믹스 매치라는 걸 추천드립니다. 구두와는 또 다른 편안한 쿨한 매력이죠? 블루 로고 덕에 우리 격쿨의 애정 컬러인 네이비 코트랑도 찰떡입니다. 쇼핑몰 나름에서도 이 컬러로 많이 코디가 되고 있더라고요. 근데 요즘 운동화에 치마를 입을 때는요, 완전 치마를 짧게 하고 양말을 보이게 하거나 아니면 안 보이게 하거나 아니면 완전 치마를 길게 입어서 최대한 다리를 가려주는 게 포인트입니다. 심지어 맥시 스커트에 양말로까지 완전 꽁꽁 가려주는 게 요즘 스타일이니까요. 이거 지난 가을 겨울에도 이랬잖아요. 지난 가을 겨울에 이어서 이번 봄 여름에도 좀 최대한 양말이랑 이런 스커트를 좀 활용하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. 그리고 스커트를 입더라도 최대한 종아리는 가려서 발목은 살짝만 보여주시면 돼요. 아, 근데 여러분, 저 이거 스웨이드라서 가죽보다는 부드럽겠지 해서 정 사이즈 샀다가 진짜 발 아파서 너무 힘들었거든요. 저처럼 발볼 부자의 분들은 꼭 반업 해주세요. 자, 두 번째 추천템은 그 유명한 삼바입니다. 작년부터 진짜 진짜 엄청나게 많이 보이는 대유행템이었죠. 그럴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진짜 스커트, 바지, 정장, 캐주얼 어디든 다 잘 어울리는 게 또 삼바거든요. 게다가 발볼도 너무 얄쌍하지도 너무 넓지도 않아서 바지통에 상관없이 다 잘 어울려요. 그리고 가장 유명한 이 모델, 이 색상들은 블랙, 그레이, 화이트 딱 무채색으로만 구성이 되어 있어서 어느 컬러의 하의랑도 찰떡같이 어울리고 있어요.
그래서 삼바는 그냥 코디 깡패입니다. <laughs> 이런 삼바가 올해도 계속적으로 유행이라고 하니 안 신을 이유가 없겠죠. 근데 이런 삼바가 단점이 굽도 없이 쿠션감도 거의 없어서 이렇게 막 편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. 또 제가 평발이라 더 그렇게 느끼는 걸 수도 있는데 약간 그냥 플랫 슈즈 신는 느낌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. 그리고 제가 좀 승마살이 있는 체형이다 보니까 삼바같이 이렇게 납작한 신발들은 좀 다리가 자칫하면 짧아 보이거든요. 그래서 바지는 최대한 길게 살짝 끌릴 정도로 해주면 다리가 더 길어 보이거든요. 게다가 이렇게 발목을 노출하는 건 요즘 스타일도 아니죠. 또 치마를 입을 땐 최대한 양말이랑 색상을 맞춰준다면 더 길어 보이겠죠? 이렇게 저처럼 승마살 있으신 분들은 이 팁을 참고하시면 좋겠죠? 그리고 삼바의 이 카키 컬러가 정말 잘 어울리니까요. 삼바의 카키 슬랙스 완전 완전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발볼이 좁지 않은데 이게 굉장히 납작하고 심지어 높이도 이렇게 높이가 별로 안 높죠. 코르테즈가 훨씬 높은 느낌이죠. 그래서 발볼이 넓거나 발등이 높으신 분들은 반 사이즈 up이 완전 좋겠다 라는 느낌입니다. 제가 정 사이즈 했다가 진짜 까지고 난리도 아니었거든요. 그래도 코디는 너무 잘 돼요. 너무 예뻐요. 칼발이시라면 삼바 그냥 그냥 사세요. 자, 그리고 너무 예쁜 블랙 운동화 하나 추천드리고 싶어요. 바로 오니츠카 타이거의 스크로우 제품인데요. 사실 이게 엄청 유명한 제품은 아니지만 주우재님 이거 신는 거 보고 오! 너무 예쁘다 해서 따라 산 거예요. 가격이 비싸서 조금 망설였는데 크로켓에서 사면 18만 원대에 구입할 수 있었거든요. 사실 블랙 운동화가 요즘 all black, 무채색 룩에 진짜 꼭 필요한 아이템입니다. 아까 삼바 블랙도 코르테즈 블랙도 여기저기 코디하기가 좋아서 같이 추천드리는데 근데 나는 너무 남들이 다 신는 거 말고 나만의 좀 유니크한 거를 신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있으실 것 같아서 또 가져와 봤습니다. 소재도 스웨이드가 아니라서 사계절 신기가 좋댔더라고요. 이렇게 앞코가 좁고 얄쌍하게 빠져서 발도 날씬해 보이고 작아 보이는 이런 느낌 너무 좋아요. <laughs> 근데 또 보면 사실은 발볼이 그렇게 좁지는 않게 나왔어요. 그래서 바지통도 넓은 거 좁은 거 상관없이 여기저기 또 잘 어울렸습니다. 게다가 소재도 진짜 부드럽고 굉장히 가볍고 여기에 이렇게 양말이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맨발로 신어도 너무 편했던 약간 쿠션감도 있는 게 이따가 나오는 뉴발란스만큼 편했습니다. 굉장히 가볍고 좋다. 전 정 사이즈 했는데 딱 좋았거든요. 저 같은 발볼 부자도. 발볼이 없으시다면 반 사이즈 다운, 발볼이 있으시다면 그냥 정 사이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게다가 이 스티치도 정말 고급져서 이런 건 진짜 가격값 하는 게 디자인 너무 잘 나왔구나 했습니다. 코디는 청바지에도 슬랙스에도 스커트에도 다 잘 어울리는데요. 이렇게 전체적으로 무채색으로 맞춰서 입어보세요.
이게 진짜 세련미가 뿜뿜이더라고요. 자, 다음은 뉴발란스의 유명한 574입니다. 이 네이비 컬러가 작년에 브랜드 렉토 룩북에 소개돼서 품절 대란이 일어났었죠. 게다가 뉴발란스 이 574가 2022년부터 미우미우랑 콜라보를 하면서 완전 급부상해서 2024년인 올해도 여전히 핫합니다. 저는 렉토의 베이지 버전이 아니라 이렇게 그레이 띠가 되어 있는 버전으로 가지고 있는데요. 진짜 이 574는 너무너무 편합니다. 아무래도 발볼도 조금 넓고 뭉툭하고 소재도 굉장히 부드러워서 그런 것 같아요. 근데 반전은 정 사이즈 하면 되게 아프다는 평이에요. 저는 반업을 해서 샀는데 너무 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반업 해주시면 누구나 다 편할 신발입니다. 컬러는 네이비라 일단 청바지에 어울리고요. 그레이 베이지 띠 덕분에 슬랙스, 스커트에도 코디는 잘 되실 거예요. 그런데 무엇보다 이 574 네이비는 이런 블루 셔츠에 입어주면 완전 세련미 터지는 조합입니다. 특히 그레이랑 찰떡인데 그레이 블루 조합이 진짜 차도녀 세련미 조합이랍니다. 이렇게 삭스로 다리를 안 보이게 숨겨주는 거 잊지 마세요. 스커트 말고 그냥 슬랙스에 툭 입어도 예쁘니까요. 그레이 슬랙스 있으시면 블루 셔츠와 네이비 574 조합 도전해보세요. 아무래도 운동화는 조금 청바지에 많이 신으니까 블루나 이런 네이비 같은 이런 쿨 톤 계열이 많이 들어간 게 좀 코디는 더 잘 되실 거예요. 근데 이 574 네이비는 전체적으로 스웨이드라 5월달에 신기는 조금 더워 보이는 느낌이 있어서 저는 5월부터는 아식스의 이거를 되게 많이 신게 되더라고요. 바로 아식스 젤 1090 모델이에요. 가격이 엄청 착하죠? 게다가 요즘 아식스가 엄청나게 핫하잖아요. 그중에 젤 1090이 가성비가 있는데요. 요즘 운동화에 완전 유행이라는 이런 메탈릭 디테일이 또 들어가 있고 코디 잘 되는 네이비 컬러랑 화이트 컬러가 있어서 트렌드도 활용도도 모두 잡는 신발입니다. 코디는 청바지부터 스커트, 슬랙스까지 다 좋아요. 또 메쉬 소재라 한여름에 엄청 신고 다녔는데도 땀도 안 차고 좋더라고요. 특히 포인트로 이렇게 형광 주황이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밝은 봄 컬러들이랑 참 잘 어울린답니다. 이렇게 레몬 니트랑 상큼 터지죠? 올봄 유행이라는 이런 트렌치에 그린 민트티 입고 상큼하게 매치해보세요. 또 젤 1090도 굉장히 스포티하니까 정장 룩에서 쿨한 믹스 매치 포인트로 좋겠죠? 아식스 1090 화이트 미드나잇 컬러는 이런 상큼이 컬러들이랑 매치하는 거 잊지 마세요. 굉장히 되게 가벼워서 되게 좋은데 전체적으로 약간 딱딱한 편이에요. 근데 또 굽이 있어서 저는 완전 플랫한 신발보다는 편한 느낌이었거든요. 그래서 사이즈는 대부분은 정 사이즈 해주시면 될 것 같고, 근데 좀 나는 발볼이 조금 넓고 편하게 신고 싶다 하시면 반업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코디 만능템 뉴발란스의 그레이 컬러 운동화예요. 이건 사실 출시한 지 얼마 안 된 신상이에요. 원래 있던 클래식 모델에 작년부터 이어진 이런 메탈릭 트렌드 디테일을 넣은 거거든요. 그래서 그런지 이 신발이 올해 보그가 뽑은 올해의 신발이라고 하더라고요. 이게 처음에 매장에서 딱 봤을 때 실물이 너무 예쁜 거예요. 이건 그레이고 실버 컬러가 있는데 실버 컬러도 너무 예뻐서 둘 중에 완전 고민을 하다가 이게 조금 덜 더러워질 것 같아서 그레이 컬러로 선택했습니다. 솔직히 그레이인데 스웨이드 소재는 조금 떼탄 느낌 들지 않나요? 근데 이거는 이런 메쉬랑 이런 메탈릭이 반짝반짝한 느낌이라 all gray look에서 액세서리 한 것처럼 포인트가 되는 게 아주 예뻤습니다. 발볼도 넓고 쿠션감도 좋아서 이것도 굉장히 편한 신발이에요. 그래서 저는 많이 걷는 날은 무조건 뉴발란스 신고 다니는 것 같아요. 평발에 허리도 안 좋고 발등도 발볼도 다 높은 개구리 발의 저에겐 뉴발란스들은 완전 구원의 신발이랄까요? 사이즈는 정 사이즈 가시면 됩니다. 이게 조금 투박해 보이기도 하니까요. 이렇게 포멀한 룩에서 쿨한 포인트를 주기가 좋습니다. 이것도 역시나 카키색이랑 굉장히 어울리는데요. 아까 삼바도 요 그레이 컬러가 있어서 카키랑 되게 잘 어울리는 거거든요. 이렇게 카키 코트에서 이쁘고 세련되고 찰떡 콩떡 이주? 이거는 또 all gray 컬러의 신발이잖아요. 그래서 여기에는 완전 생뚱맞은 밝은 컬러를 한번 넣어줘 보세요. 이렇게 양말을 쨍한 레드로 신었는데도 다 받아주는 아주 너그러운 아이랍니다. 이렇게 그레이뿐만 아니라 봄에는 베이지 운동화들도 코디할 때 아주 유용하신데요. 또 이제 날씨가 따뜻해지니까 또 이런 상큼이 컬러들도 있으면 참 좋은데 아쉽게도 이 부분은 2탄에서 이어서 얘기하도록 할게요. 2탄에 진짜 예쁜 운동화 너무 많아서 <gasps> 헐 대박 이럴 거예요. 그리고 메리지히 인스타에는 오늘 소개해드린 아이템으로 오늘 보여드리지 못했던 더 다양한 코디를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. 인스타에도 많이 놀러와 주세요. 자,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2탄에서 또 뵐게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안녕.